네, 안녕하세요. 준스필름입니다. 어, 이번에는 미놀타 자동 필름 카메라죠. 하이매틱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게 이렇게 매력적인 카메라를 왜 이제 찾았는지 모르겠네요. 제가 왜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냐면은, 먼저 첫 번째, 필름 카메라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옛날 카메라고 어, 뭐 조리개 셔, 조리개, 셔터 스피드, 뭐 초점 이런 것들 모두 이제 다 수동으로 조작해야 된다고 해서 부담스러워서 좀 섣불리 시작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 카메라는 이제 그 부분들, 방금 말씀드린 부분, 조리개, 셔터 스피드, 초점 이렇게 세 가지를 다 자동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. 얘가 뭐 그런 걸 자동으로 만들어 놓는다고 해서 필름 카메라의 매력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. 제가 생각하는 매력은 먼저 첫 번째, 이 필름을 넣는 동작이죠. 사진 찍기 전에 필름 실을 열어서 여기에 필름을 넣고 이렇게 감은 다음, 여기에 감은 다음에 뚜껑 닫고 요 감는 요 행위, 요 행위 하나가 있고, 어, 또 사진을 찍기 전에 항상 이렇게 한 번씩 감아줘야 되는 요 동작, 요 동작이 또 하나 있고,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다. 아, 두 개 더 있구나. 어, 또 하나는 필름을 여기 이제 감고 계속 찍었을 거 아니에요. 어, 다 찍고 이 필름을 다 찍었으니까 이제 요거를 이제 필름 통 안에 찍었던 필름들을 요 필름 안에 통이 있겠죠. 그 통 안에 다시 감아 넣는 요 동작, 다 찍어서 요 동작 다 찍고 나서 요거에 또 매력을 느끼고, 그리고 그 필름을 꺼내서 그 이제 현상소죠. 현상소에 가서 맡기고 사진을 기다리는 그때 그 감정, 그것 때문에 필름 카메라에 이제 매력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아무튼 뭐 서론이 좀 길었는데 바로 이제 뭐 사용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배터리. 어, 배터리는 아, 저 원래 다른 카메라 사용법 같은 경우에는 뭐 렌즈 탈 장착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는데, 요 카메라 같은 경우는 렌즈가 정해져 있으, 정해져 있으니까요. 신경 쓸 필요 없겠죠. 그래서 첫 번째 배터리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배터리는 여기에 밑에 보시면 여기 화살표가 있거든요. 화살표대로 이렇게 홈을 딱 당기면 돼요. 그러면은 이게 일 점 오 볼트 건전지죠. 이게 에이에이 건전, 어, 에이에이 건전지예요. 어, 뭐 전 다이소에서 샀는데 요거 뭐 편의점에 가도 있고 다 있죠. 요, 요 또 그림 있거든요. 여기에 배터리 어느 방향으로 넣어라. 요대로 그냥 똑같이 딱 넣고 다, 어씨, 닫아주면 끝! 쉽죠? 원래는 제가 이 다음 순서는 이제 셔터 스피드라든지 그런 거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, 이거 모드가 없고 그냥 딱 한 가지 모드니까 그냥 바로 사진 찍는 방법을 <laughs> 말씀드릴게요. 뭐 아시는 분은 그냥 스킵하셔도 돼요. 뭐 요거 이렇게 해서 사진 찍기 전에 이거 한번 감고 여기 셔터 버튼 여기 있거든요. 보이시죠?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끝! 이번에 말씀드릴 기능이 이 카메라의 뭐 핵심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좀 좋은 기능인데 Focus Lock이라고 초점 고정이죠, 한국어로. 예를 들어 사람이 여기 서 있다. 내가, 내가 여기 서 있다. 좀 더 멀리 여기 서 있다 칩시다. 근데 나는 요 손바닥이라는 배경을 여기에 놔두고 요 필름통, 필름통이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겠다. 그치만 나는 요 중간에 안 놔두고 요 화면에서, 카메라 요 화면에서 중간에 안 있고 약간 오른쪽에 위치에 있으면 좋겠다. 근데 이 상황에서 만약에 내가 필름을 딱 감고, 필름을 딱 감고 사진을 딱 찍으면은 얘가 중간에 안 있으니까, 조그만하고 중간에 안 있으니까 이 카메라가 얘가 주의, 이 초점을 맞추고자 하는 그 피사체라는 걸 인식을 못해요. 그래서 그러면은 얘가 얘 배경에다가 초점을 맞추겠죠. 자동 초점 카메라니까. 예, 그럴 때 이걸 사용하면 됩니다. Focus Lock이라고 여기 보시면은 Focus Lock이라고 적혀있죠. 여기 잘 보일라나? 아무튼 여기 적혀있는데 요 기능을 어떻게 쓰느냐, 필름을 감읍니다. 필름 감았죠? 찍, 찍지 마시고 아까처럼 요 상황에서 움직이시면 안 돼요. 요 자리 그대로 이 자리에서 여기를 봅니다. 필름통 있는 곳에 요 뷰파인더 쪽으로 보시면 돼요. 이 상황에서 여기 요 내려 화살표 그려져 있거든요. 네, 여기 요거를 밑으로 한번 딱 내려줘요. 보시면은 이 상황에서 필름통에 딱 봤죠? 그 다음에 여기를 내려줘요. 소리 잘 들어보세요. 소리 났죠? 찍 소리 났는데 이건 찍힌 게 아니에요. 그냥 초점만 맞춘 거예요, 얘가. 그 다음에 여기서 딱 내려서 찍 소리 나고, 그럼 얘가 이 자리 기준 얘한테 이 자리 기준에서 얘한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하면은 이 화면에서는 얘가 살짝 오른쪽에 가 있고 여기 중간에 배경이 중간에 와 있겠죠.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제 딱 찍으면은 초점은 얘한테 맞아 있고 배경은 흐릿흐릿하게 조금 비교적 흐릿하게 돼 있겠죠. 이렇게 쓰는 겁니다. 제가 뭐 설명을 잘 했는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그렇게 쓰는 겁니다. 플래시? 플래시라고 해야 되나요? 후레쉬? 플래시? 플래시라고 할게요. 플래시. 여기 플래시가 있어요. 요 카메라에는. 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기능인데 이게 플래시가 달, 딸려 있어 가지고 뭐 더 장착할 것도 없고 뭐 그냥 어두운 데서도 그냥 아무 걱정 없죠. 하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이거 어떻게 쓰냐면 여기 flash on이라고 적혀 있죠. 이걸 옆으로 밉니다. 딱 하면 올라와요. 그러면 소리 나거든요. 들리세요? 아무튼 저는 들립니다. 실제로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. 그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삥, 아, 딱 그 소리다. 그 영화 아이언맨 보시면은 그 아이언맨 금마가 이거 이름 뭐야? 손바닥에서 장풍 같은 거 쏘잖아요. 그 쏘기 전에 삥, 푹, 삥, 푹, 삥, 푹 하잖아요. 그, 그 푹 하기 전에 삥, 약간 충전하는 그 소리. 딱 그 소리 나요. 예. 그거 딱 하면은 그 소리 나거든요. 딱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. 딱 듣고, 어, 이제 충전이 됐다. 그때 이제 충전된지 안 된지 들어보시면 아시, 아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셔터 딱 감고, 뭐 그 전에 감아도 상관없습니다. 감고 이렇게 딱 찍으면은 보세요. 어, 한 번 더. 지금 또 충전하는 소리 들리거든요. 들어보세요 한번. 들리셨죠? 뭐 암튼 근데 이게 배터리가 진짜 빨리 닳아요. 후레쉬가. 이거 건전지 진짜 빨리, 생각보다 진짜 빨리 닳아요. 요거 쓰면은. 아무튼 뭐 크게 급할 때 아니면은, 예, 그냥 사용하지 마세요. 진짜 빨리 답니다.
네, 그 다음은 셀프 타이머. 여기 뭐 이렇게 작고 간편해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셀프 타이머도 있어요. 셀프 타이머는 어떻게 쓰느냐? 딱 했죠. 필름 감았죠. 그 다음에 다시 요 필름통으로 예를 들어 드릴게요. 여기에 친구들하고 막 단체 사진 찍어요. 여기 있어요. 친구들이 이렇게 쪼르륵 서 있습니다. 본인이에요. 초록 색깔이. 쭉 가요. 친구들 여기 딱 세워놓고 그 다음에 와서 필름을 한번 감고 이 뷰파인더 보면서 친구들 향해서 여기 초점 고정 Focus Lock 딱 해요. 셔터 누른 거 아닙니다. 그럼 이 친구한테 딱 고정이 됐겠죠? 초점이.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 본인이, 본인 아직 여기 있어요. 여기서 요거 셀프 타이머 태엽 딱 밑으로 내려요. 그 다음에 본인이 딱 내렸을 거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요 태엽을 다시 한번 위로 올려요. 살짝만 올려요. 끝까지 올리면 안 돼요. 소리 날 정도만. 야, 소리 난다. 아, 빨리 뛰어가, 빨리 뛰어가. 여기서 딱 기다려. 됐어. 이렇게 쓰는 겁니다. 셀프 타이머. 재밌죠? 자, 이번에는 필름 넣는 법 제일 중요한 겁니다. 예, 필름 카메라에서 제일 중요하고 재밌는 부분이죠. 필름실 엽니다. 딱 누르면 열리죠? 딱 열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 동그란 거 있죠? 요 동그란 거, 요거를 들어 올려요. 들어 올립니다. 들어 올리면은, 들어 올리면은 여기 튀어나와 있던 게 쓱 올라가죠. 여기로. 그 다음에 필름을 가져와요. 필름 보면은 요 위 아래 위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안 튀어나오고 평평한 부분이 있죠. 튀어나온 부분이 밑으로 가게 해야 돼요. 밑으로 가고 딱 넣어요. 그럼 쏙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요거를 눌러줍니다. 다시 넣어요. 지금 한 번 만에 들어갔는데 요 가끔 여기 살짝 걸려가지고 어? 지금 안 걸려요. 걸렸거든요. 안 들어가요. 요럴 때 어떻게 하느냐, 당황하지 마시고 요거 살짝 돌리면서, 요걸 살짝 돌리면서 누르면은 뚝 들어가요. 그죠? 들어갔죠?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느냐, 요 반대편에 보시면은 여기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꾸 들어서 하면은 요 반대편에 보시면은 요 홈이라는 게 홈같이 보입니다. 하얀 색깔 홈이 보이죠? 요거 필름 끝을 쭉 당겨요. 쭉 당긴 다음에 요 홈을 홈에다가 쭉 넣어요. 최대한 넣는데 뭐 그렇다고 너무 싹 다 넣을 필요도 없고 그냥 어느 정도 고정되겠다, 이 정도면 충분히 고정되겠다 싶을 정도로 딱 넣으면 돼요. 그 다음에 필름을 감아줍니다. 한 번, 두 번, 두 번 감았죠? 두 번 감았을 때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. 여기 톱니가 돌아가는 게 있거든요. 여기 톱, 여기 필름 구멍에 이렇게 뭐가 박혀 나온 거 보이시죠? 박혀 있는 거. 어, 좀 밝은 데서 여기랑 여기 두 군데 보면 뭐가 딱 박혔죠. 톱니가 잘 박혀 있는지 봐야 돼요. 두 번, 두세 번 돌렸을 때 두 번인지 세 번인지 뭐 매번 달라요. 그리고 잘 됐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감아줘요. 됐어요. 잘 감겼죠, 여기에? 이 상태 그대로 닫아줍니다. 근데 이 상태에서 바로 찍으면 안 돼요. 바로 찍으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, 방금 닫기 전에 여기는 이미 나와 있죠. 이 필름들이. 이 필름은 빛을 봐가지고 이미 다 타버렸어요. 못 써요. 그래서 닫은 상태에서 한 세 번, 네 번 정도를 더 감아줍니다. 그게 뭐, 왜 하는 거냐면은 요 다 탄 필름을 옆으로 넘겨버리고 요 필름 통 안에 있는 새 필름을 꺼내는 작업입니다. 이렇게. 그죠? 무슨 뜻인지 알-, 아시겠죠? 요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. 근데 요렇게 닫은 상태에서, 어, 피-, 닫은 상태에서 요 새 필름 꺼낼 때 한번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, 감으실 때 요 동그란 게 같이 돌아가냐 안 돌아가냐.
같이 돌아가야 돼요. 안 돌아가면은 필름을 잘못 끼운 거예요. 그러면 다시 열어서 다시 제대로 끼워줘야겠죠. 네, 요거를 한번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있으면 필름 넣고, 아, 필름 넣기 전에 한번 확인해야죠. 원래는 열면 안 돼요. 저는 그냥 보여드리려고 여는 거예요. 보시면은 필름에는 아이에스오라는 게 있습니다. 아이에스오. 아이에스오라는 게 있습니다. 그게 숫자인데 여기 보시면, 아, 잘 가려져서 안 보는데 이백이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. 뭐 백, 이백, 사백, 팔백, 뭐 천육백, 천, 아, 백육십짜리도 있다. 뭐 암튼 뭐, 아, 여기 필름통 있네. 요거 보면은 팔백 티라고 하죠. 팔백짜리죠. 요거는, 요건 이백짜리. 요거는, 요것도 이백짜리. 예, 요 숫자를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. 필름 넣기 전에. 그 다음에 필름 이백짜리니까 기억하셨죠? 기억 안 나면 그 필름 살 때 그 박스에도 적혀져 있을 거예요. 필름 그 숫자를 여기서 맞춰 주셔야 돼요. 앞에서. 여기 보시면 숫자 있거든요. 지금 이백에 맞춰 놔져 있죠. 만약에 이백에 안 돼 있다, 그럼 요 렌즈 옆에 이렇게 홈들이 따라라라라 튀어나와 있어요. 요거를 돌려줘요. 한 손가락으로 돌리면 잘 안 돌아가더라고요. 돌아가, 이번엔 또 잘 돌아가네. 저번엔 안 돌아가더만. 아무튼 안 돌아가면 두 손으로 손톱 딱 껴가지고 그 자기 필름 아이에스오에 맞는 숫자에 딱 맞춰주면 돼요. 방금 이백짜리 필름이었으니까 이백. 그죠? 네, 이렇게 딱 넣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찍고 싶은 사진 다 찍고 필름 다 찍으면은 이제 필름 빼는 방법 이제 보여드릴게요. 자, 마지막 필름 빼는 방법. 필름 빼는 법이 필름 넣는 것만큼이나 중요해요. 왜냐면은 잘못 빼버리잖아요. 뭐 어디 여행 갔다 갔는데 막 열심히 찍어, 친구들이랑 막 찍어 찍어 찍었는데 필름을 잘못 빼버리면 그 찍은 것들 다 날라가요. 쓰지도 못해, 보지도 못해. 그냥 막 일주일 여행한 거 다 생쇼였어. 그냥 카메라 모형 가지고 지들끼리 하나 둘 셋 하면서 놀았던 거예요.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. 제가 그랬던 적이 있거든요. 그 일주일 버렸죠. 예. 음. 아무튼 <laughs> 그렇습니다. 필름 빼는 방법, 뭐 친구들이랑 이렇게 다 찍어요.
다 찍어요. 다 찍었다 치고, 음? 다 찍었어요. 다 찍으면 이 필름이 더 이상 안 감길 거예요. 딱딱 걸려가지고. 필름, 왜냐면 여기 통에서 꺼낼 필름이 없으니까 이제. 그때 세게 해버리면 필름 끊어져 버려서 안 돼요. 딱 걸리면 안 돼요. 이건 필름 카운터 참고해가면서 여기 필름 숫자 올라가거든요. 찍은 만큼. 뭐야? 필름 찍은 거 숫자 참고해가면서 찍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다 찍었다 그러면은 이제 요 밑에 여기 또 검정색 홈이 있어요. 요 버튼이 있거든요. 잘 안 보이, 어, 딱 보인다. 요 버튼을 누르면 쑥 들어가요. 버튼 들어갔거든요, 지금. 이 상태에서 여기 요 동그란 거를 중간에 딱 뒤집어 깔 수 있는 게 있어요. 뒤집어 까면은 여기 화살표 그려 있, 그려져 있거든요. 요 사, 화살표 그대로 요거를 잡고 돌리면 돼요. 그럼 필름이 쓱쓱쓱쓱 감길 거예요. 감기는 느낌이 와요. 계속 감습니다. 감아요. 감다 보면은 이게 안에서 득 하고 이게 필름 다 감긴 느낌이 날 거예요. 그 느낌이 뭐냐면은 여기 필름통이 여기 있었고 찍은, 찍, 사진 이거 계속 감으면서 찍으면 이게 옆으로 오른쪽으로 계속 쭉쭉쭉쭉 늘어나면서 여기 다 감겨 있을 거 아니에요, 필름들이. 그러면은 이 필름들을 여기서 쓱 빼면서 여기 요 끝에 딱 걸려 있었던 게 툭 빠진 거예요. 그 느낌이에요. 이 한번 오는 느낌이. 잘 소리 나나? 어! 지금 왔거든요? 근데 이 상태에서 바로 또 열면 안 돼. 열면 안 되는 이유가 방금 그 소리는 여기 걸려있던 부분에서 떨어지는 느낌이지 요 필름, 그 필름들이 요 통 안에 다 들어간 느낌은 아니에요. 무슨 뜻인지 알겠죠? 소리 나고 나서도 한 다섯 바퀴 더 감아요. 그 다음에 여셔야 돼요. 알겠, 아시겠죠? 왜냐면은 다시 보여드릴게요. 보여드릴게요. 방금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절대로 여시면 안 돼요. 제, 제가 그냥 보여드리려고 여는 거예요. 다 감은, 그 느낌이 나서 다 감은 줄 알고 열었더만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야. 무슨 뜻인지 알겠죠? 여기 튀어나와 있어. 물론 여긴 다 원래 죽어있던 필름들이긴 한데 혹시 모르잖아요. 빛이 요거 타가지고 안쪽으로 들어가 버릴 수도 있으니까. 혹시 모르니까 요거를 요, 아, 그 틱 소리 난 상태에서 한 네다섯 바퀴를 더 감고 열어야지 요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, 통 안에. 예, 저는 안 감을 거예요. 왜냐면 다음에 다른 리뷰 영상 찍을 때 요것도 써야 되거든.
새 필름을 쓸 수는 없잖아요. 아무튼 요거를 이제 다 들어가 있으면은 요 필름통 가지고 이제 현상소 가서 사진을 인화하시든 뭐 하고 쉬고 싶은 거 하시면 됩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아무튼 뭐 사용법 이게 다요? 쉽죠? 근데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모르시는 거 있으면 뭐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아는 한 최대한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최대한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